아, 이거 그래서 소주 이거 한 팩이라도 드리고 갈까 해서 왔죠?
아니 같이 먹어. 괜찮아. 우리 더, 자, 더 자유로운 사람이야.
아, 진짜 괜찮아요? 진짜?
안녕하세요.
미국에 미국.
<laughs> 안녕하세요.
자, 형님 형님 여기 동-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?
죄송해요. 저희 좀 꼈어요. <laughs> 지나, 지나가다가 너무 여기가 좋아서.
지나가다가 이 년 닿은 사람입니다.
같이
예.
<laughs>
가서 와서 술 한 잔 먹고 거기서
알겠습니다. 예.
네, 너무 좋아서 들린 사람?
가서 얘기 얘기하고 그랬어.
예.
아, 그러면 저희, 저희 한 십 분, 이십 분이지만.
같이 먹어.